권력에 대한 사랑이 사랑의 힘을 이길 때 세상은 비로소 평화를 알게 될 것이다. 오늘은 영국의 총리를 역임했던 윌리엄 이워트 글래드스턴의 말로 시작해봤습니다. 권력에 대한 사랑이 인류의 기본적 사랑을 앞설 때 벌어지는 일. 이천이십오 년 현재 슬프게도 우리는 그러한 일을 세계 곳곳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그런 현실을 반영하듯 안토니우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유엔 총회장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규칙이 자신들에게 적용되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는 국가들을 보고 있습니다. 평화를 위한 공통의 규칙을 무시하고 인류를 위한 사랑이 아닌 권력에 대한 사랑을 갈구하는 힘 있는 이들. 그들이 권력에 대한 사랑을 기도할 때 반대편에서 들리는 소리, 그것은 포격과 공습, 비명과 울음소리를 닮았습니다. 팔십 년 전 우리는 그런 슬픔의 소리를 멈추기 위해 유엔을 설립했습니다. 그 팔십 년의 시간이 헛되지 않길 바라보는 오늘입니다.